안녕하세요. 맘스챌린지 카페입니다. 네, 벌써 1월 중순을 넘겼죠. 약간 늦은 감이 있지만 그래도 안 보고 넘어가긴 너무 아쉬운 책이 있는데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트렌드 코리아 2021입니다. 이 전체 분량의 3분의 1 정도 차지하는 이 1장, 좀 짙은 부분 있죠? 예, 이 1장에서 작년 키워드에 대한 내용을 좀 소개하고 있는데요. 처음엔 그냥 패스하고 올해 것부터 보자 라고 했는데 보다 보니까 안 읽을 수가 없더라고요. 왜냐하면 올해 시장이 작년과 전혀 다른 방향, 새로운 키워드가 툭 하고 등장하는 것이 아니라 방향은 같되 속도만 가속화되어서 작년에 등장한 개념이 좀 더 진화된 키워드로 떠오른 거죠. 그 원동력은 바로 브이노믹스, 코로나 때문이고요. 그래서 트렌드 코리아 2021 키워드는 COWBOY HERO입니다. 올해는 신축년 소띠해죠. 그래서 광우처럼 날뛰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능숙한 카우보이처럼 잘 잡아내기를 소망하는 마음을 담기도 했고, 이 사태를 헤쳐나가는 의료진과 시민들 같은 영웅을 지칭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제가 10가지 키워드 최대한 간결하고 빠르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브이노믹스. 역사를 되짚어보면 팬데믹은 항상 미래를 끌어당기는 역할을 했다고 해요. 흑사병이 중세시대와 르네상스 시대의 분기점이 된 것처럼 코로나19가 새로운 21세기의 르네상스를 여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분명한 비전과 민첩한 대응 역량으로 생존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향후에 경기 회복의 다양한 양상에 대해서도 예측해서 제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레이어드 홈입니다. 여러 벌의 옷을 겹쳐 입는 것을 레이어드 룩이라고 하죠. 멋있어 보이는 그런 미적인 효과와 함께 보온 효과를 높이는 그런 기능적인 효과도 있잖아요. 코로나 사태로 사람들이 집에 머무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집의 기능도 레이어드, 다채로워졌습니다. 때로는 업무를 보는 공간, 때로는 아이들이 교육을 받는 공간, 또 때로는 운동하는 공간, 이처럼 집이 다층적으로 형성된다는 의미로 레이어드 홈이라는 트렌드를 제안합니다. 그래서 미래의 집은 소비 산업의 요람, 사람이 원하는 모든 것을 갖추게 될 것이라고 예측하죠. 세 번째, 자본주의 키즈입니다. 요즘 대학생, 군인들도 아주 일찍부터 투자를 배우고 심지어는 커플들도 영화 보고 밥 먹고 아니면 밥 먹거나 영화 보고 이게 아니라 부동산, 주식 투자 강의를 같이 듣는 그런 데이트를 즐기기도 하는데요.
옛날 사람들은 돈 밝히면 못 쓴다라고 했는데 요즘에는 돈에 밟지 않으면 정말 못 쓰게 된다라고 할 정도로 자본주의 속에서 태어나고 먹고 놀고 배우고 자라나서 자본주의의 생리에 아주 빠삭한 자본주의 키즈가 앞으로 소비 트렌드의 주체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네 번째는 거침없이 pivoting. 피봇은 축을 옮긴다는 뜻인데요. 코로나19 이후에는 사업 전환을 일컫는 경제 용어로 사용됩니다. 거침없는 pivoting에 성공한 예로 유튜브, 인스타, 넷플릭스 등의 기업이 있는데요. 이들의 공통점은 처음 사업 아이템은 신통치 않았는데 소비자의 변화하는 행동 양식에 맞춰서 새로운 방향으로 사업을 전환하면서 큰 성공을 거둔 기업들입니다. 이제 속도 경제 시대가 도래했다라고 하죠. 이전에는 규모의 경제, 즉 잘 만든 제품을 많이 팔수록 유리했죠. 그래서 철저한 계획으로 최적의 상품을 만드는 것이 중요했는데 이제는 속도의 경제가 도래해서 변화에 신속하게 대응해서 계획을 수정하고 보완하고 검증하는 프로세스가 더 중요해진 거죠. 이제 시장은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끊임없이 변화하기 때문에 이 격변의 시대에서 중요한 건 실패했냐 아니냐가 아니라 실패로부터 무엇을 배웠느냐를 학습하는 능력이라고 합니다. 다섯 번째, 롤코 라이프. 지난번 소크라테스의 변론 책 리뷰에서 잠깐 소개했었죠. 95년 이후 출생한 10대, 20대는 롤러코스터 같이 예측할 수 없는 속도감을 갖고 유행을 따르는 라이프스타일을 갖고 있는데요. 때문에 100% 완벽한 마케팅이 아니라 미완성이라도 빨리 치고 빠지는 쇼케팅 전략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오하운, 오늘 하루 운동. 자기관리에 투철한 MZ세대의 특성을 반영하면서 혼자 운동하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인증샷, 챌린지, 패션으로 이어져서 개인의 성장뿐만 아니라 느슨한 관계의 확장, 또 환경보호를 위한 플로깅, 줍깅 등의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다고 하는데요. 코로나19로 인해 사람들이 자연, 가족, 아날로그 등 보다 본질적인 것을 향한 갈망이 커졌다고 합니다. 앞으로 wellness tourism, mindfulness 등의 컨텐츠를 가진 여행 사업이 성장할 것이라는 전망도 예측합니다. 일곱 번째, N차 신상입니다. 여러 차례 거래되더라도 신상과 다름없이 받아들여지는 트렌드인데요. 이렇게 신상의 신화가 깨지고 있습니다.
사용성이 충분히 남아있는 물건, 그리고 가성비가 높은 제목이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있고요. 어떤 물건을 계속해서 소유하기 위한 소비보다는 경험하고자 하는 소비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또 아주 희소한 중고품에 프리미엄을 붙여서 판매하는 resell도 MZ세대의 새로운 재테크 수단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고마켓이 단순한 거래 수단이 아닌 보물찾기 놀이터처럼 여가의 공간이 되어가고도 있죠. 여덟 번째, CX universe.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상품과 브랜드, 또 그런 정보들 속에서 고객의 충성도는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특정 브랜드나 기업에게 아주 중요한 노력이 고객의 경험을 총체적으로 관리해서 마치 마블 유니버스처럼 고객과 특별한 세계관을 공유할 수 있도록, 그래서 고객과 친밀한 관계를 형성하는 노력을 CX universe라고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고객의 애로사항을 제거하고 고객과의 새로운 접점을 추가하는 등의 CX 차별화 전략 등을 제시합니다. 아홉 번째, labeling 게임입니다. 여러분 게임할 때 보통 어떤 캐릭터를 고르거나 꾸미시나요? 나와 닮게 그런 나의 아바타처럼 만들거나 아니면 내가 바라는 어떤 이상적인 그런 모습으로 캐릭터를 만들죠. 그렇게 캐릭터에 자신을 투영해서 가상세계이지만 자신이 능동적으로 뭔가 실현해 나갈 때 대리만족을 느끼죠. 이렇게 labeling 게임은 자기의 정체성을 특정화된 유형으로 딱지를 붙이고 그 유형의 라이프 스타일을 추종하면서 자신의 불확실한 정체성을 해소하려는 게임화된 노력입니다. 작년 소비 트렌드 키워드 중에 하나인 멀티 페르소나란 개념과 연결되어 있는데요. 원래 페르소나는 고대 그리스에서 배우들이 쓰던 가면을 일컫는 용어였죠. 나라는 사람은 한 사람이지만 우리 삶 속에서는 나의 역할과 상황에 따라서 그때그때 가면을 바꿔 쓰게 되죠. 학부모, 직원, 엄마, 며느리 가면. 또 현대사회가 복잡해지고 온라인 매체도 다양해지면서 우리의 가면들은 더 다양해져서 이렇게 멀티 페르소나를 갖게 되었죠. 이로 인한 문제는 뭘까요? 진짜 나는 누구인가? 이렇게 불안한 정체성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SNS에는 나의 모습 중에 대중이 좋아할 만한 모습만 스스로 검열해서 업로드하는 거죠. 진짜 나를 찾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나의 정체성을 심리 테스트, MBTI 등으로 계량화하고 그 결과를 SNS를 통해서 타인과 공유합니다. 더 나아가서 특정 브랜드를 소비함으로써 나는 이런 걸 쓰는 사람이야 라고 자신을 정의하기도 하죠.
이것이 산업에 던지는 의미는 뭘까요? 고객이 자기에게 딱 들어맞는 혹은 이상적인 정체성을 표현할 수 있는 브랜드를 만드는 데 초점을 둬야 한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10번째, 휴먼 터치입니다. 코로나 사태로 언택트 기술이 가장 조명받게 되었지만 역설적으로 휴먼 터치의 필요성도 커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재미있는 예로 인공지능 스피커 요즘 많이 사용하잖아요. 사람들이 가장 많이 이 스피커에 대고 한 말이 사랑해 라고 합니다. 사랑의 의미, 사랑의 감정이 전달될 리 만무한 기계에게 사람들은 놀랍게도 감성적인 대화를 시도한다는 사실이죠. 소비자가 구매 결정을 내리는 가장 중요한 순간에도 반드시 필요한 것이 바로 휴먼 터치, 진정한 공감대를 이끌어내는 능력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상당히 공감할 수 있는 언택트 패러독스라는 개념이 하나 등장하는데요. 이 언택트 패러독스는 많은 사람들이 스마트폰 또 온라인에서 빠져나오지 못하잖아요. 이런 온라인 과잉 연결은 사람들을 연결 강박에 빠뜨리는 거죠. 그래서 끊임없이 교류 욕망을 자극해서 결국 외로움을 더 증폭시킵니다. 고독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온라인으로 연결되어 있을수록 외로움이 심해지는 역설을 언택트 패러독스라고 하죠. 이런 언택트의 부작용 때문에 언택트 기술과 더불어서 진심이 담긴 인간의 손길, 오프라인도 지혜롭게 접목시켜서 활용하는 지혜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네, 여기까지 올해의 트렌드 코리아 10가지 키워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요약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트렌드를 키워드로 살펴보는 것이 재밌기도 했고 또 요즘 사람들의 니즈에 대해서도 알 수 있는 책이었습니다. 우리 각자에게 와닿는 키워드가 다 다를 것 같은데요. 이 책에서 얻은 지식을 잘 활용해서 2021년도 여러분이 원하시는 성공 꼭 이루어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맘스챌린지 카페였습니다.